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지팔직권의 신, 그야말로 핫썰 역사상 초역대급 똥멍청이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. <laughs> 제목, 여러분, 제가요 실수로 남친이랑 혼인신고를 했는데 예전에 헤어졌거든요. 이거 못 지우나요? 원제, 연애할 때 혼인신고를 했는데 저는 어쩌면 좋을까요? 제목 그대로입니다. 그냥 혼인신고만 한 거예요. 결혼식 안 했고 모텔 가는 거 빼고는 단 한 번도 같이 살지 않았습니다. 그땐 그냥 서로가 너무 좋아서 혼인신고한 건데요. 어쩌다 보니까 헤어졌거든요. 벌써 사 년 됐습니다. <laughs> 근데, 근데 지금 이거 저희 부모님도 모르시고요. 친척도 모르고 친구도 모르고, 아니 그냥 아무도 몰라요. 아니다. 그때 증인이 필요하다고 해서 제 친구 한 명 데려갔었는데 딱 얘만 알고 있어요. 하, 혹시 이런 경우라 해도 이혼을 해야 하는 건가요? 그냥 취소가 됐으면 좋겠는데. 방법이 아우, 죄송합니다. 방법이 없나요? 저 진짜 미칠 것 같고 눈물만 나는데 제발 좀 도와주세요. 댓글 일 번. 헤어지긴 뭘 헤어져? 장난치냐? 얼른 가서 이혼이나 하고 와, 이 머저리 등신아. 아이고, 이런 똥멍청이도 자식이라고 출산하고 미역국 드신 너가 어머니가 불쌍하다. 에이그. 아니, 이혼 말고 취소는 안 되는 건가요? 저는요, 그냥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지우고 싶거든요. 아마 너가 엄마는 너를 지우고 싶을 거다. 이 번. 아니, 이 바보는 또 뭐야. 당연히 이혼을 해야죠. 빨리 가서 서류 정리나 하세요. 그리고 뭐 혼인 무효? 이거는 진짜 웬만해서는 안 돼요. 아유, 이 모질이야. 혼인 무효가 안 된다는 건 뭔가요? 결국 이혼을 해야 한다는 건가요? 그러면 저 결혼도 안 했는데 <laughs> 이혼녀 되는 건가요? 아니, 쓴이는 이혼녀가 되는 게 아니라 아직 유부녀입니다. 유부녀. 이혼을 하면 그때 이혼녀가 되는 거고요. 여하튼 쓰니 내가 보기에 당신의 지능으로는 결혼해서 살기 힘드니까 평생 연애만 하고 살아. 알았냐 이 등신아. 아니요, 저는요 결혼도 안 했고 같이 살지도 않았어요. 그냥 실수로 혼인신고한 건데 이런 거 실수니까 취소 같은 거 안 해주나요?
혼인, 혼인 무효는 의지와 상관없이 혼인신고가 된 경우 또는 가까운 친척인 경우 아니면 절대 안 되죠. 글쓴이 진짜 많이 모자란 사람 같은데, 아니 혼인 취소가 그냥 뭐 헤어지기만 하면 다 되는 건 줄 아나? 어? 삼 번. 해! 혼인 무효! 이거요, 은근히 판결 난 거 많은데 일단 상대방이 모르게 한 거, 이거는 범죄입니다. 이거 말고는 혼인 무효 절대 안 나오죠. 같이 살든 말든 그런 거 다 떠나서 당사자 두 사람이 증인까지 세워 신고를 한 이상 이혼밖에는 답이 없어요. 이거 판결 난 건 뉴스에서 몇 번 봤고, 또 이런 일로 아직 어린 이십 대 초반 애들이 이혼 남녀가 되는 경우 생각보다 꽤 많다는 얘기도 나왔죠. 쓴이가 딱 그 짝이네. 어. 아니 저는요 진짜 단 하루도 같이 산 거 아니고요. 결혼식도 안 올렸는데 그런데도 무조건 이혼녀가 되는 겁니까? 이거 그냥 실수거든요. 실수인데 너무 부당한 거 아닌가요? 그리고 혹시 저희 부모님이 이걸 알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? 저요 이거 걸리면 집에서 쫓겨나는데. 아이고 쫓겨날만 하네. 얼른 들켜서 쫓겨나세요. 끌끌끌. 아니지, 이거는 쫓겨나는 게 아니라 맞아 죽겠는데. 아니 사람이 이렇게까지 멍청하다고? 쓰니 도대체 나이가 몇 살이죠? 스물아홉 살이고요. <laughs> 스물다섯 살 때 만났고 당시 남친은 스물세 살이었어요. 저랑 헤어지고 군대 간다며 바로 잠수 타버렸는데 진짜로 군대를 간 건지는 저도 잘 몰라요. 어쩌면 좋을까요? 아이고 사연 보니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. 그런데 아무리 철이 없어도 그렇지 이게 뭔 짓거리야 이게! 마! 여하튼 이거는 서류상 이혼 말고는 답이 없지요. 근데요 이거 혹시 저희 부모님이 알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? 이거요 절대 들키면 안 되거든요. 저 진짜 죽고 싶어요. 그거야 가족관계 증명서 보면 바로 알죠. 그리고 부모님이 문제가 아니라 나중에 쓰니 진짜로 결혼할 상대가 생기면 그게 더 큰일 아닌가? 남친이 뭐 군대를 갔고 잠수를 탔다고? 얼른 찾아서 이혼하고 단도리 하세요. 하, 저랑 결혼할 상대한테 나 이거 결혼식도 안 했고 같이 산 것도 아니야 라고 솔직히 말을 하면 그래도 정 떨어진다 그럴까요? 그냥 죽어야 하는 거지. 진짜 미치겠어요. 에, 솔직히 세상 그 누구라도 싫어하겠죠. 딴 남자랑 살다가 부득이하게 헤어진 것도 아니고 거기다 당신 나이 스물다섯 살이나 처먹고 사리분별 일도 못하고 아무 생각 없이 혼인신고하고 모르긴 해도 여기서 많은 걸 잃게 될 겁니다. 제발 성인이면 성인답게 생각을 하고 행동하세요. 스물다섯 살 절대 어린 나이 아니죠. 사리분별할 줄 모르는 나이는 더더욱 아닙니다.
아니 진짜 왜 그러고 사는 거요? 개 답답하게. 오 번. 아유, 개 멍청하기는. 아유 진짜. 쓴이는 우리나라 법이 인정하는 정식 유부녀입니다. 그러니 어디 가서 아가씨라 속일 생각하지 말고 반드시 꼭 유부녀라고 말하고 다니시길 바래요. 그리고 얼른 전 남친 찾아서 이혼하자고 하세요. 본인이 저지른 일 스스로 책임을 져야지. 결자해지. 안 그래? 아니요. 저는요. 결혼식도 안 했는데 정말로 이혼을 해야 하는 건가요? 엄마 아빠한테 들키면 많이 혼나겠죠? 제가 한 일도 없는데. 아니 뭔 소리야 자꾸. 한 일이 없긴 왜 없어 니가. 야, 혼인신고를 뭐 도살장에 끌려가는 개처럼 뭐 어, 그래가지고 했냐? <laughs> 너도 동의를 했고 증인까지 있으니까 접수가 된 거잖아. 성인이면 성인답게 자신이 한 일에 대해 책임을 져야지. 왜 자꾸 계속 남 탓을 하고 여기다 찡찡거리고 있는 거야? 야, 그렇게 찡찡댈 시간에 빨리 네 전남친이나 <laughs> 찾아서 이혼이나 해. 육 번. 하, 아니 세상에 별 미친 거지 같은 꼴을 다 보네 내가 진짜. 아무리 봐도 이혼녀가 맞는데 도대체 뭐가 억울하다는 거죠? 결혼식, 동거는 안 했다, 그냥 실수다 이러면 나중에 만날 남자가 그걸 믿어줄 것 같나요? 초호구 등신이 아니고선 어림없지. 암. 저요 계속 얘기하는데 결혼식 사진도 없고 해본 적도 없는데 그런데도 못 믿어주나요? 저 결혼 안 했다니까요. 동거도 아예 안 했는데 그러니까 억울한 거라고요. 아니 네 증명서 떼면은 이혼 기록 남는다고 이 등신아. 아이씨 그지 같은 게 진짜 졸라 답답하네 진짜. 마! 칠 번. 이건 뭘까? 신박한 또라이라고 해야 되나? 요즘 사람들이 결혼식만 올리고 같이 살면서도 혼인신고는 빨리 안 하고 미루는 이유가 뭔데? 그거 그 종이 쪼가리에 남는 흔적이 그만큼 무서운 세상이라서 그런 거예요. 이야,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그러니까 쓴이는 이제 그냥 예비 이혼녀가 된 거야. 아무리 결혼식을 안 올리고 동거를 안 했다 해도 이 나라 법이 쓴이를 유부녀로 만든 거다. 알겠니? 유부녀요? 그러면 저는 이제 어찌 되는 건가요? 죽을 것이다. <laughs> 음. 아니, 집에서 쫓겨난 이혼녀가 될 것이다. 팔 번. 야, 내가 너 같은 똥멍청이 년을 딱 한 번 실제로 본 적이 있는데 사귄 지 백 일 때 이벤트로 혼인신고하고 <laughs> 이백 일 되기 전에 이혼하더라.
아, 이 사연 너무 힘들다. 구 번. 아니, 쓴인, 쓴이 나이가 지금 스무 살도 아니고 스물아홉 살이라면서요. 그까지 부모님께 혼나는 게 그게 그렇게 문제가 됩니까? 님이 새로 결혼한다면 돌싱이 재혼하는 거라고요. 님 지금 유부녀입니다, 유부녀. 그것도 사 년차 유부녀. 법이 그래. 그러니까 아무리 같이 산 적이 없다, 식을 안 올렸다, 그래서 나는 아가씨다 라고 말을 해도 이 세상 그 누구도 님을 아가씨로 생각 안 해요. 너는 유부녀야. 십 번. <laughs> 이 똥망창이 머리가 더 어지럽게 만들어줘야지. 야, 네 남편이 어디 가서 애 낳아가지고 호적에 올리면 너는 그 순간 바로 애 엄마 되는 거야. 그렇죠. 십일 번. 하, 쓴이가 대댓글 다는 거 보니까 이거 진짜 빈말 아니고 지적 장애가 의심되는데, 하긴 정상인이 이런 미친 짓을 할 리가 없죠. 어. 너요, 유부녀 맞아요. 혼인신고 자체가 법적 결혼인데 뭘 자꾸 결혼을 안 했니, 동거를 안 했니, 나는 아가씨니 이지랄 하는 거야. 너는 이혼을 하기보다 우선 병원부터 가봐야겠어. 아니 아니 어떻게 연애 중에 혼인신고를 먼저 할 생각을 하는 걸까? 이건 진짜 등신이요 뭐야 이거? 저한테 욕하지 마세요. 제가요 욕을 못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. 아무래도 이 쓴이는 아이큐가 팔십 미만일 것 같습니다. 야, 이 등신아, 법적 혼인신고가 <laughs> 애들 장난이냐? 유부녀 맞고 방법은 이혼뿐이야. 그리고 이혼을 하면 그냥 이혼이 되는 거지 뭐. 에라이 불쌍한 돌대가리야 이씨. 그래 그래 나 돌대가리다. 돌대가리라서 미안한데 그래도 너 같은 건 절대 안 만나. 알아? 아니 왜 혼자 욕을 하고 부들거리는 걸까? 나는 위로와 대책을 알려달라 했지 욕을 하라고는 안 했어. 아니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대책을 알려주는데 계속 앵무새처럼 똑같은 소리만 반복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돌대가리라고 욕을 하지. 돌대가리야 이씨. 아이고, 인생이 불쌍해서 처리 방법을 알려주겠어. 무효, 취소 이딴 거 다 안 되고 빼박 협의 이혼이야. 그리고 그 남자랑 연락만 된다면 굳이 변호사 상담 같은 건 안 해도 되고 둘이 그냥 협의 이혼 절차 밟으면 된다. 알겠냐? 그러니까 둘 중 한 명 주소지 관할 가정법원에 가가지고 협의 이혼 신고서 작성하고 삼, 사 주 정도의 조정기간이 지나 다시 출석해서 판사 앞에서 이혼하겠습니다 라고 의사를 밝히면 보통 일, 이 주 후에 호적 정리가 된다.
그러니까 이게 이혼 절차인가요? 그러면 저는 결혼도 못 해봤는데 이혼녀가 먼저 되는 건가요? 앞으로 누굴 만나도 이혼녀 대우를 받아야 하는 건가요? 진짜 이 세상한테 사기당한 기분입니다. 아니 진짜로 결혼을 했나 안 했나를 봐야지 고작 종이 쪼가리 하나 때문에 사람 인생 망한 기분이고요. 이제 그래 머리로는 알겠는데 그래도 너무 억울합니다. 억울해요. 그러니까 혹시 만약에 둘 다 따로 만나서 결혼할 의사 일도 없었다 하고 법원에서 그냥 모르는 사람인데 혼인신고가 된 거다라고 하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겠죠. 하, 저요, 이혼녀 되는 거 너무 싫어요. 대책이 없을까요? 이 미친년이 이제는 감옥까지 가고 싶은 건가? 이야, 진짜 대책이 없네요. 예전에 이거랑 비슷한 경우 사연이 한번 있긴 있었습니다. 그때는 어, 남자가 올린 글인데 자기 여동생이 이십 대 초반인데 남친이랑 혼인신고를 해버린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어쩌면 좋을까 해가지고 그 고민글 올린 게 있었는데 그래도 걔들은 헤어지지 않고 계속 만나고 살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뭐야? 잠깐 사귄 남친이랑 혼인신고하고 헤어진 뒤에 사 년 동안 방치를 했다 이겁니다. 그것도 당시 나이가 스물다섯 살, 지금은 스물아홉 살. 이 정도면은 핫썰 총 랭킹을 다 따져도 압도적인 일 위죠. 어, 똥멍청계 일 위, 천하제일 똥멍청이. 어. 감사합니다.